여기 보면 초항이 얼마 되는 거야? 초항이 루트 이가 되는 거잖아. 공비는 루트 이분의 일 되잖아. 루트 이분의 일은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 들어가 안 들어가? 들어가잖아. 들어간다고. 그러니까 수렴하는 값은 어떻게 수렴하는가? 그럼 일 마이너스 공비분의 초항 루트 이를 하면 되는 거야. 분모 분자에 루트 이를 곱한다고. 루트 이를 곱하게 되면 분자는 이 되고 여기 루트 이 마이너스 일 되잖아. 유리화를 하게 되면 분모 분자에 루트 이 더하기 일 곱하면 분모는 일 되고 이 루트 이 마이너스 더하기 일 되잖아. 그래서 이 루트 이 더하기 일로 수렴한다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이렇게 쓰면 되는 거고. 여기 n자리 일 넣어볼까? 일 넣으면 뭐 되니? 코사인 파이 더하기 삼분의 파이 되잖아. 몇 사분면 각이야? 파이 더하기 삼분의 파이.
삼, 사,
삼, 사분면이잖아. 코사인 양이야 음이야?
응,
음수란 말이야. 여기 파이잖아. 파이. 이분의 파이 곱하기 이 짝수잖아. 짝수니까 안 변해서 그냥 코사인 삼분의 파이 쓰면 되는 거야. 코사인 삼분의 파이가 얼마야?
이분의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 될 거 아니야. 그 다음에 n이 이일 때 코사인 이 파이 더하기 삼분의 파이 몇 사분면 각이야?
일, 사,
일 사분면이니까 코사인 양수잖아. 그 다음에 코사인 변하잖아. 이 파이니까 이분의 파이 곱하기 사 짝수잖아. 안 변해. 코사인 삼분의 파이 더하기 얘는 이분의 일 되는 거야. 그 다음에 n이 삼 넣으면 얼마 되니? 또 코사인 삼 파이 더하기 삼분의 파이 되잖아. 몇 사분면이야?
삼, 사,
삼, 사분면이니까 똑같아지겠지. 얘 마이너스 이분의 일 된다고. 이렇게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왔다 갔다 한단 말이야. 그리고 여기 다시 넣어볼까? 일 넣으면, 일 넣으면 뭐 되니? 마이너스 오분의 일 곱하기 일, 일 넣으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잖아. 이 넣으면 마이너스 오분의 일의 제곱 더하기 곱하기 또 얼마? 이분의 일 되잖아. 삼 넣으면 마이너스 오분의 삼승 곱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 되잖아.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잖아. 부호가 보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간다고. 결과적으로 얘는 얼마야? 십분의 일이잖아. 여기는 얼마 되는 거고?
백, 이, 오십 분,
어? 오십분의 일이잖아. 그래서 얘는 얼마 되는 거고? 이백오십분의 일이야. 그러니까 공비가 얼마 되는 거야?
몇 분, 오분의
오분의 일. 초항이 얼마 되는 거고?
십분의
그래서 수렴한다고 일 마이너스 공비분의 초항 십분의 일. 분모 분자에 십을 곱하는 거야. 십을. 여기는 십 마이너스 이분의 일 되니까 답은 팔분의 일이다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그래 이렇게 삼각함수 나오면 일, 이, 삼, 사 넣어서 규칙 찾으면 되더라. 세 번째 문제 보면 등비, 등비라고 나와 있고 문제에서 에이 원, 에이 투가 육이고 에이 삼 더하기 에이 사, 아니 에이 투 더하기 에이 삼.
요거 정도는 바로 계산할 수 있으면 좋은데 여기 에이원에다 뭐 곱하면 에이투가 되니? 공비를 곱하면 되는 거잖아. 그러면 이 전체 식에다 어떻게 공비 R을 곱하면 되는 거잖아. 그치?
네.
에이원에다 R 곱하면 에이투 되고 에이투에다 R 곱하면 에이쓰리 되잖아. 그래 육 알이 얼마 되는 거니? 마이너스 삼 돼서 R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야. 그래서 공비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은 구할 수 있는 거야.
음,
그럼 초항을 구해야 되는데 초항 구하기 위해서 에이원 더하기 에이원 알이 얼마? 육이라는 얘기거든. 근데 공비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에이원이 얼마 나오냐면 십이가 나오잖아. 그러면 무한 등비급수, 등비급수 얘는 뭐가 되는 거야? 공비가 지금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잖아. 일과 마이너스 일 사이에 들어가니까 수렴하는 거야. 그러니까 얘는 다 뭐라 쓰면 돼? 일 마이너스 공비분의 초항 십이잖아. 분모 분자 이를 곱하면 이 더하기 돼서 삼 되고 팔 되네. 그래서 공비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무한급수는 팔이다 이렇게 쓰면 되는 거야. 그 다음 사 번 사의 n승 이의 n승 이렇게 찢으라고. 이렇게 찢으면 된다고. 그러면 찢어보면 여기는 다르게 쓰면 사분의 이 n승, 사분의 삼의 n승 이렇게 써도 되는 거야. 그럼 여기 초항은 뭐가 되는 거야? 초항
이분의
사분의 이 되잖아. 공비는
사분의
사분의 일 되잖아. 여기 초항
사분의 삼, 사분의 삼,
공비 사분의 삼 되잖아. 그래서 여기 시그마 따로따로 계산한다고. 일 마이너스 공비분의 초항 사분의 이 더하기, 여기 더하기가 더하기 일 마이너스 공비분의 초항 분모분자 사를 곱하면 사 빼기 이분의 이 되고 사를 곱하면 답은 그래서 얼마? 사다 이렇게 풀면 되는 거야. 이해돼? 그냥 계산하는 거야. 분자 볼게. 분자. 분자를 보면은 초항이 얼마 되는 거야? 등비수열합이잖아. 얘만 따로 구할 거라고. 초항이 일이야. 초항이 일. 공비는 얼마?
삼,
항의 수는 몇 개?
n 플러스
n 플러스 일 개 얘들아. 그러면 분자는 계산하면 공비 마이너스 일분의 초항 일, 공비 항의 개수 n 더하기 일 승 마이너스 일 쓰면 된다고. 그래서 정리 다시 해보면 시그마 n 일에서부터 무한대까지 갈 때 구의 n승분의 여기가 이 되고 삼의 n 더하기 일 승 마이너스 일 되는 거야. 여기 이가 분모로 가면 이 곱하기 구의 n승분의 삼의 n 더하기 일 승 마이너스 이렇게 쓰면 되는 거잖아. 방금 전에 문제랑 똑같아. 찢어줘야 돼, 찢어줘야 돼. 이렇게 찢을 거야. 엔 일에서부터 무한대까지 여기 찍은 그냥 이렇게 쓸게. 상관없으니까. 계산하는 거는 뭐 하면 돼. 그리고 여기 초항 얼마 되니? 여기 초항
중앙 이분의
일 넣으면 되잖아. 일 넣으면 구, 삼의 이승 구 돼서 사라지잖아. 초항은 이분의 일 되는 거야. 공비는 얼마 되는 거야? 공비는 여기 구의 n승이고 삼의 n승이잖아. 구의 n승, 삼의 n승, 삼분의 일의 n승이야. 그 공비는 삼분의 일이다. 바로 이렇게 써도 되는 거야. 굳이 정리 안 해도 돼. 여기 초항 얼마니?
십팔 번.
십팔분의 일이잖아. 공비는 구의 n승분의 일이잖아. 구의 n승분의 일. 공비는 뭐가 되는 거야? 구분의 일이라 하면 되는 거라고. 이제 계산만 하면 돼. 어떻게 돼? 여기 일 마이너스 공비분의 초항 빼기 일 마이너스 공비분의 초항, 이거 계산하라고. 여기 분모 분자에 육을 곱하면 삼, 육을 곱하면 육 마이너스 이, 여기 열여덟 곱하면 일, 열여덟 빼기 이, 사분의 삼 빼기 십육분의 일 되잖아. 그러니까 얼마 되니? 십육분의 십일 되지.
십일.
답은 십육분의 십일이다 이렇게 쓰면 되네.